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어제로 코인 이번 상승턴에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립니다. 어, 일단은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고 있고 고점 자리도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 구간에서 어, 이제 운이 좋다면 육천오백에서 팔천, 팔천 수준까지도 이제 충분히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이 이렇게 저점 자리가 조금씩 낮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 라인 칠만 불 자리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이 칠만 불 정도 가격선을 돌파 못하고 꺾이면 과거 약세 전환됐을 때 크게 사만 구천 달러까지 크게 폭포수처럼 무너졌던 과거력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비트코인이 칠만 불 저항받으면서 조정 파동 가져가면 어, 우리 레이어제로 코인도 어, 이번에 고점 부근에서 다시 폭락했다가 폭락했다가 그리고 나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시해드릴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 꼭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팔월 십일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천이백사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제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어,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열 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눌림목 구간에서 레이어제로 코인의 저점은 약 사천 원 정도 가격이 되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삼천사백오십 원, 여기가 이제 레이어제로 코인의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이제 구간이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번에 사천사백오십 원짜리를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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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면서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여기 오만 육천 달러를 지켜줬던 팔월 십육일 전후로 레이어제로 코인이 저점 다진 자리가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점 구간보다 조금 더 위로 지지선 잡아보면 사천사백오십 원 제시해드리고요. 그리고 레이어제로 코인 과거에 매물대 저항되었던 오천오십 원의 한계점을 거래량 수반하면서 지켜주면서 돌파했었던 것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어 이제 사천사백오십 원과 오천오십 원의 상단 라인을 뚫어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의 반등 예상 지점은 오천오십 원짜리 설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깨지 않으면 홀딩 가능, 단타 가능, 추가 매수 가능, 보유 가능. 단 오천오십 원짜리를 깬다면 조정 파동 나왔을 때 얼마에서 사천 원 이하 가격에서 다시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십오 분 봉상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저점 터지고 저점 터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대략 오천사백 원 정도 가격이 되기 때문에, 자, 현재가 기준 자, 오천오십에서 오천사백 원짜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만 추가 상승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목표가 부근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면, 과거에 만들어진 단기 변곡을 토대로 현 시점 목표가 타겟했을 때 일 차 육천이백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동 가격은 이제 비트코인으로 따지면은 육만 육천 불을 뚫어내는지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육만 육천 불 돌파 못하면 육만 불에서 육만 이천 불짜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자리 지켜주면서 반등할 때 공략, 그리고 칠만 불까지 시세 여부 기록하고 꺾일 때 이제 고가 매도하고 조정받으면 저점에 재공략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가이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관점에서 레이어제로 코인도 당분간 위로 육천이백 원 돌파 여부 체크, 못하면 오천사백, 오천오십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돌파하면 추가 시세 어디까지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레이어제로 코인 이 상장 이후에 고가 자리를 과거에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 파동을 세게 받았는데요. 지금은 이제 힘을 모아서 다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목표가 육천이백, 추가 저항 칠천이백오십 원 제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수익, 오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단타로 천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어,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